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먹을 음식은 바로 청국장찌개.
안녕하세요. 청국장.
제가 한번 돼지고기 묵은지 넣고 듬뿍 끓여봤고요. 소세지, 문어 소세지, 문어 무덤 <laughs> 만들었고, 이리온 김치, 파김치, 배추김치, 석박지 3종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청국장. 어우, 더 찐득해졌어.
찐득찐득해졌어. 찐득찐득해져가지고 건더기 쫙 건져가지고.
나 이제 된장국보다 청국장을 더 좋아할 것 같은데?
<laughs> 청국장 진짜 맛있긴 해.
진짜 맛있다.
<laughs> 소세지 협찬 들어오겠대. 언제든 환영.
이리온 배추김치.
<laughs> 오늘 우리 룩 보니까 초코나무 숲이 먹고 싶네요. <laughs> 김치 먹어볼게요.
나 이렇게 그게 좋아. 양념 많은 거.
엄청 빨개. 맞아. 색깔이 되게 예쁘다. 김치가 꼭 모형처럼 예뻐.
이거는 수육 먹어야겠는데?
달큰하니 되게 맛있다.
엄청 맵진 않지만 그 고춧가루 때문에 매워요. 이건 진짜 수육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맛있다.
맛있는 김치야.
<laughs> 저 정도 양이면 문어가 무덤에서 걸어 나올 듯. 응? <laughs> 이리 와 아니고 이리 온. <laughs> 이리 온. 응? 파김치도 먹어봐야겠다.
오늘 진짜 집밥이다.
진짜. 오늘 어머니가 요리를 잘하셔서 어머니가 김치를 만드시고 아드님이 미대를 나오셨대나? 그래가지고 패키징을 하셔가지고 통이 그렇게 예쁜 거래요.
런칭을 했구나. <laughs>
아까 다들 캠핑 갈 때 한 통 사면 좋겠다 이러시더라고.
파김치 내 스타일.
이리와 김치 너무 무섭다. 이리 온, come on. <laughs>
약간 고춧가루가 엄청 많이 들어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엄청 맵진 않고 조금 달큰한 김치.
맞아요. 석박지는 맞아.
매콤달콤 매콤달콤인 것 같아요.
일부러 안 썰었어. 크게 먹으려고.
김치를 되게 깔끔하게 맛있게 하신다.
음, 음, 음.
당근당근님 안녕하세요.
어디서 또 먹어보지 못한 스타일이야. 약간 달큰하면서 약간 고춧가루가 많은 게.
맞아. 아, 그러면은 밀봉돼 있으면은 김치에는 곰팡이가 안 피는 거예요? 공포 김치로 만들어 왜? <laughs> 빨간 김치 줄까 파란 김치 줄까 이러면서. <laughs> 응? 내일 라면 먹을 것 같아요. 저는 석박지 무가 쓰면 싫고 약간 그 새콤한 맛이 돌 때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와, 청국장 진짜 맛있다.
아니요, 익어오진 않고요. 딱 그냥 갓 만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 석박지는 익었는데 배추김치랑 파김치는 딱 그냥 맛있네.
음.
집에 짜장라면이 없어. 어부 뭐라 했어?
얼마나 났는데? <laughs>
어부 뭐라 했어요? 그런데?
머리 했어요.
아, 머리 했어요.
음. 그냥 좀 꼬아봤어요. 머리 좀 길어서 이제 필수가 없어.
좀 꽈야 돼.
음. 음. 청국장 진짜 진국이다 이거.
걸쭉실한 것이.
고기 넣길 잘했어 이거 청국장에. 그치?
맞아. 돼지고기가 이렇게 씹혀줘야 돼.
음.
<laughs> 언니 약간 스타일 달라져서 더 잘생겨 보인대.
<laughs> 파김치로 전 부쳐 먹어도 맛날 듯인데 파김치 전 부쳐 먹어도 맛있을 듯으로 봤어. <laughs>
파김치 전부 쳐먹어.
밥에 버터밥을 해가지고 청국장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?
음.
약간 풍미가 올라가서 맛있나 보다.
음.
아삭아삭 석박지. 마가린에 밥 비비는 거랑 버터에 밥 비비는 거랑 맛 달라요? 아, 도토리가루 나도 성공했어. <laughs>
쉽지 않으실 텐데.
된지에 김치 넣었고 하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 청국장에도. 아, 그 심해요? <laughs> 마가린 더 맛있대요? 은근히 차이가 있구나.
개치지 않을까, 개치?
저희는 새벽에 뭐 먹을 때도 있어요. 특히 이런 소세지 이런 거는 다 못 먹으면 그냥 주워 먹어요.
음.
어제도 조금 남았던 거 주워 먹었음.
오늘 제일 맛있는 거는 당연히 청국장이죠.
<laughs> 아, 군대 있을 때 마가린에 밥을 비벼 먹어요? 나는 군대 <laughs> 중간에 나와서 잘 모름.
우리 아빠도 마가린에 밥 비벼 먹어.
우리 집은 볶음밥은 김치볶음밥 이외에는 잘 안 하는 것 같아.
음. 아, 너무 전투적으로 먹고 있다. 오늘 배고팠어.
전투 중일 수밖에 없는 식단이야. 집밥 너무 맛있어 보인다. 햇반은 저희가 잘 안 사다 놓고 뭐 선물 받거나 그러면 이렇게 쟁겨 놓는데 떨어지면은 그냥 저희는 밥 해 먹어요.
<laughs> 저희 집 아저씨가 어린이보다 10살 많아요, 이런데. 근데 군대는 진짜 10년 차이 엄청 커요.
음.
변화가 은근 좀 일어나기 때문에.
빨라, 빨라.
우리 때는 맛다시.
<laughs> 맞다시.
훈련 가면 짬밥처럼 섞어가지고 맛다시.
거의 고추장이죠, 그냥.
화석이 있죠. <laughs> 아니요, 햇반부터 먹지 않아요. 종종 쉬는 날에 한번 깔 때가 있긴 하지. 귀찮을 때.
귀찮을 때 좀 먹지.
방송에서는 햇반 주셔도 급할 때 아니면 진짜 안 써.
음.
<laughs> 우리 신장아님이 오늘도 행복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린 채널 보고 스트레스 풀려서 너무 좋아요. 맛있게 드시는 모습 너무 보기 좋아요. 이런데 그 예쁜 말씀 덕분에 저희도 기분이 좋아졌어요.
음.
맞아, 볶은 고추장. 응? 군대 이틀 전에 동생 군대 갔어요. <laughs> 군대 얘기만 들어도 눈물이 나요. <laughs> 아, 진짜 슬프지. 걱정되고. 도라지는 저기 있어요.
근데 막상 갔다 오면은 내가 왜 그렇게 힘들었을까 싶기도 하고 그래요.
맞아. 다 사는 데라. 요즘 1년 6개월이지 않나요? 저희는 술은 잘 안 먹어요.
반주 거의 안 합니다.
근데 요즘 폰도 쓰고. 그게 진짜 좋을 것 같아. 핸드폰 쓰는 거.
음.
가족들하고 연락이 바로바로 되고.
그치. 그 연락할 수가 없어서 힘들거든.
맞아. 그게 힘든데. 친구들이랑도 연락되고.
음. 거기 내에서 막 고민 상담하면 갑자기 딴 데 소문나 있거나 고민 상담할 수가 없어.
맞아. 또님은 큰아드님이 바로 졸업하자마자 간다? 근데 빨리 가는 애들이 좀 성숙해.
음.
확실해요. 그리고 아드님 되게 든든하다. 보통 안 가고 싶어 하는데 빠르게 딱 하려고 하는 그게 있는 거 보니까 생각이 좀 뭐랄까 좀 강인한 편이라고 해야 되나?
음. 음.
되게 <clears throat> 생활력이 강할 것 같아.
아, 나 이따가 얘기해줄게. 내가 뭐 요즘 애들 얘기하는데 갑자기 우리 엄마가 어제 해주신 말이 생각났어. 어분 못 들었지?
음,
아니, 이제 아빠가 핸드폰, 아니, 핸드폰이래. 컴퓨터 고장 나셨대.
음,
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인터넷을 뒤지시니까 출장비 없음 이렇게 해가지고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기사님을 불렀대.
음,
근데 맨발로 왔더래. 양말도 안 신고 슬리퍼로.
음, 음,
그리고 원래 4시 반까지 오기로 했는데 4시 반까지도 안 와가지고 응? 왜 안 오냐고 전화하니까 4시 반까지였어요? 그 이후에 아무 때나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이러더래. 그래서 그럼 언제 오실 수 있어요? 그랬더니 5시 반이요 이랬다는 거야.
음,
그래서 이제 맨발로 찍찍 들어와가지고 컴퓨터를 막 띡띡띡띡 만지더래.
음,
그래서 이제 저녁 시간이잖아.
음,
근데 엄마 아빠가 누룽지를 끓이고 계셨나 봐. 누룽지도 끓이고 이제 뭐 반찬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수리하다 말고 나오더니 <laughs> 진짜 진짜 친한 사람처럼 밥해요?
음, 음, 음,
이러더래. 딱 20대 한 중반 초반쯤 되는 그 수리기사인데 아, 네.
음,
이랬더니 아, 뭐 국도 끓여요? <laughs> 이러더래. 그래서 엄마가 국도 끓여요. 이랬대. 아, 냄새가 좋네요. <laughs> 이러고 혹시 뭐 마실 건 없어요? 이러더래.
어,
그래서 엄마가 아, 커피 드릴까요? 그랬더니 에이, 저는 커피는 안 먹어요. 그거 혹시 다른 건 없어요? <laughs> 이러더래. 그래서 엄마가 어, 그러냐고. 그래가지고 이제 그 커피 말고 박카스를 줬대.
음,
딱 먹더니 아유, 이거 30만 원 주셔야겠네요. <laughs> 이러더라는 거야. 근데 갑자기 뭐 엄마 누르지도 않고 30만 원 달라고 하니까 아, 그러면 알겠어요.
음,
그렇게 알고 바로 보내기가 너무 미안하니까 저희가 고칠 맘 있으면 연락드릴게요. 이러고 왔더니 돈 안 주세요? 이러더라는 거야. 그래서 어?
음,
출장비가 없다 그래가지고 거기 전화 드린 건데 그랬더니 그래요? 이러더니 어디 전화하더래. 그러더니 막 엄마 들리게 막 전화하더니 막 뭐 반말을 막 하더니 야, 뭐 너 얘기 안 했어?
음. 어디 연계돼 있는 거구나. 음, 음.
막 이러더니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뭐. 그래서 그냥 가더라는 거야.
<laughs>
그래서 우리 엄마가 너무 충격을 받았다는 거야. 왜냐면은 기사님을 불렀는데 너무 어린 기사님이 와서 너무
자기 집처럼.
그리고 오자마자 막 집도 막 구경하더래. 남의 집을.
음,
오자마자 화장실 좀 가도 돼요? 이러더니 맨발로 화장실 갔다 나와서 막 구경하고 바로 이 방이 컴퓨터 방이에요? 이러면서 들어갔다는 거야.
음. 그 정도 거의 몰카 설치하고 나온 거 아니야?
그래서 아빠도 좀 당황하셨나 봐.
음,
그래가지고 아빠가 엄마 이렇게 다 가고 나서 그분 가고 나서 아빠가 엄마한테 아빠도 일하시는데 요즘 MZ 직원들 약간 저렇게 황당할 때 있다고 막 그러셨다고 하더라고.
음, 조금 충격적이긴 하다.
뭐야 그 기사 너무 뻔뻔해서 뭐라도 못하겠다는데 너무 당황했다고. 그냥 애기 같았고 그냥 그래도 남의 집에 이렇게 일하러 온 건데 맨발로 막 방을 막 뒤지고 이런 것도 너무 좀 놀랬다고 그러시더라고.
그치. 음,
그래서 원래 평소 같으면 아, 뭐 물어보면 식사라도 하실래요? 이랬을 텐데 왠지 괜히 엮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.
음,
요즘 세상에 흉흉한 사람들 많으니까 갑자기 밥 줬다가 어느 날 문득 와가지고 밥 얻어먹으러 왔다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가 그냥 캔슬했다고 하더라고.
잘하셨네.
요즘 세상이 워낙 무서우니까 옛날처럼 그냥 아들 같은 마음에 인심 베풀었다가 괜히 상식적이지 않으니까 무섭다고 그러더라고.
음, 상식적이지 않으면은 돌변할 수 있어.
그래, 상식적이지 않은 행동할 수도 있어.
무서워.
맞아.
엮이지 않는 게 좋아.
그랬다 하더라고. 진짜 예의 없다. 집에 발냄새 배었네. 무서워. 너무 뻔뻔해. <laughs> 엄마도 너무 놀라셨다고 그러더라고. 듣는데 나도 좀 황당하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너무 황당봉당하다. <laughs> 응? 저희 집도 공기청정기 청소해주러 와서 식탁에 땅콩을 보더니 자기가 그냥 집어가 버렸어요.
음?
우리 엄마도 너무 황당하다고. 요즘 좀 이해 안 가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식탁에 있는 거 그냥 집어가? 소세지 안 드실 거면 넘겨주세요 이러는데 <laughs> 혹시 그 컴퓨터 청소 하시는 분 아니죠? 응? 그건 MZ고 나발이고 그냥 이상한 사람이래. <laughs> 저도 양말 신는 건 안 좋아하지만 남의 집에 맨발로 가진 않아요. 그런데 그러니까 애초에 처음부터 시간도 어기고 그래가지고 황당하셨다고 하더라고. 찌개를 너무 맛있게 해버렸어. 어째 소세지가 안 팔리네 이런데 제일 맛있어요 이게. 그리고 건더기가 감자, 뭐 표고버섯 기둥, 뭐 돼지고기 그래가지고 가장 맛있음.
음. 단백질, 지방 다 있어서,
내 생각인데 컴퓨터 또 만들 줄 아니까
음,
부모님이 차려준 게 아닐까? 친구랑 같이 하라고? 내 추측.
난 떴다방 같아.
뭐 씻지도 않았다더라고. 그럴 수도 있어.
떴다방 같아.
그냥
사무실도 없고, 음,
연락하고 그냥 돈 받고 그냥 안 되면 말고 막 이런 식일 수도 있겠다.
음, 음.
전 그런 친구 무조건 손절. 남의 집에 와서 씻지도 않고 침대에 발 그냥 올라가고 냉장고 문 막 열고, 전 그런 친구 진짜 싫어해요.
나 물 좀 가져올게.
저희 집에는 침대 청소하러 와서 우리 집 강아지랑 30분 넘게 놀다가요. 청소 시간은 없다고 두 개 중에 두 개만 갔어요. 이랬대. <gasps> 침대 청소하시는 분이 왜 강아지랑 놀다가? 어린이 어머니 안녕하세요. 나 청국장 비엔나 먹었는데 이런 호연이. <laughs> 오늘 심야식당 하면 좋겠다. 오늘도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